저하고 수업을 같이 하게 된 분 중 한 분이 브루노 마스하고 레이디 가가가 같이 부른 Die With a Smile을 레슨곡으로 들고 왔었어요. 근데 이제 들어보니까 소리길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잡혀는 있는데 힘을 너무 많이 주고 피지컬로만 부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도 안 올라가고 삑사리도 나시고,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하면서 힘을 빼고 조금 편안하게 음을 올릴 수 있게 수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학생분이 아, 확실히 더 편하다는 건 인지가 되는데 이렇게 부르면 맛이 너무 없을 것 같다 라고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이런 분들 생각보다 의외로 많거든요. 뭐 이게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지만 순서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학생분들한테 이런 질문 들어올 때마다 이 영상을 좀 보여줘야겠어요.
제가 듣기로는 연습생 때 1000번을 넘게 녹음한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예전에 제가 되게 미성이었고 뭐 변성기 이런 것도 안 왔었으니까 되게 얇은 소리로 다 소리를 잘 냈었는데 선생님이 바뀌고 잠깐 없는 사이에 제가 휘트니 휴스턴, 비욘세 이런 팝 가수들을 너무 좋아하게 된 거예요.
음, 네.
근데 그분들은 소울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쵸.
소리가 무겁고 그러니까 잘못, 잘못 내기 시작한 거죠.
네, 가능성이 딱 있죠. 네?
소리를.
아, 따라만 내고.
흉성으로. 그러니까 발성 장애가 왔어요.
네. 아,
힘으로 내는 소리 좋죠. 들으면 파워풀하고 뭔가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부를 때 뭔가 부르는 맛도 나고 하는 거 알지만 기본기 없이 편하게 부를 줄 모르는 상태에서 그 소리를 계속 고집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 마디 부르는 것도 안 되게 되는 거예요. 말할 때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고.
계속 흔들리고 말 안 나오고.
네.
목 갑니다 진짜. 이거 제가 예전에 VOS 분들 영상에서도 설명했었죠. 흉성 계속 쓰다가 발성이 엄청 안 좋아지셨다고. 우리가 봤을 때 파워풀하게 내는 가수들은요, 흉성을 억지로 끌어올려서 혹은 막 누르면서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슬기님이 빠졌다고 했던 휘트니 휴스턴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To be, I decided long ago never to walk in anyone's shadows. If I fail, if I succeed, well, at least I live as I believe.
완전 파워풀하고 묵직하게 노래하시죠. 근데 이게 기본기가 정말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아! 아! 이런 데는 무겁다가도 네! 이런 데서는 두성으로 확실하게 이동하는 거거든요.
I decided, I decided, I decided never to walk, never to walk, never to walk.
이걸 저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는 기본기가 철저하게 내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저렇게 하시는 거예요. 물론 노래의 표현을 위해서 가끔 가다가 발성적으로 불필요한 힘이 좀 들어가지고 밸런스가 살짝 아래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무거운 소리도 쓰세요.
근데 이렇게만 노래할 수 있는 사람하고 다르게도 할 수 있는 사람은 천지차입니다. 지금은 소리가 되게 무겁다고 느껴지잖아요. 근데 여러분, 무거운 소리는 가성으로 바뀔 때 어때요? 확 구분이 되어져서 끊기는 느낌이 나죠. 근데 지금 휘트니 휴스턴은
See, it's so easy.
가성으로 올라갈 때 확 끊기지 않아요.
See, it's so easy. See, it's so easy.
진성과 가성이 어느 정도 구분은 되어지지만 연결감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무거운 소리를 쓰지만서도. 그리고
Learning, learning.
라링 하면서 첫 글자는 무거웠지만 음이 올라갈 때는 또 두성구로 전환을 시켜요.
Learning, learning.
그래서 이무진님과 슬기님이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잘못 냈다고, 따라만
가능성 있다 했죠.
잘못 내기 시작한 거죠.
했다고, 무늬만, 형태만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따라만 내고.
진짜 잘못 따라하기 딱 좋은 예시가 휘트니 휴스턴이에요. 정말 정말 신의 경지인 테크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렇게 묵직하고 파워풀한 믹스를 연습하기 전에 내가 편안하게 힘을 최대한 덜 들이고 가볍고 소리 내기에 굉장히 난이도가 이지한 발성으로 연습해야 좋아요. 슬기님도 발성이 무너진 이후로
녹음 계속 하면서 소리가 어떻게 떨리는지 체크하고, 그러면 소리는 위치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내가 또 무겁게 쓰고 있진 않은지 이걸 엄청 연구했었던 거죠.
네, 진짜 본인이 본인을 직접 수학적으로 치료했네요.
네, 맞아요.
야, 힘들었겠다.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연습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분야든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편법으로 가는 길, 기본기 없이 가는 길은 나중에 다시 되돌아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기본기부터 제대로 익히면서 차근차근 가야 나중에 다시 돌아오는 고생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파워풀한 소리를 원한다 해도 가볍고 편안하게 음을 올릴 수 있는 방법부터 익히셔야 한다는 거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흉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흉성만 고집하다 보면 목이 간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는 파워풀한 소리를 잘 쓰는 가수들은 흉성만 있지 않아요. 내가 원할 땐 언제든지 두성으로도 이동을 시킵니다.